저희 그래서 어떻게 됐냐고요? 저희가 겪었던 상황을 공유할게요. 우선 저희 집 근처 학교에는 배정을 받지 못했어요. 해당 지역은 아시아계 학생 비율이 너무 높아서 저희는 조금 더 먼 학교로 배정되었습니다. 이 부분은 교육청과 메일을 주고받는 과정에서 미리 안내받았던 내용이에요. 또 메일로 안내받을 당시에는 교육청에서 이 학교는 저희가 멀어서 스쿨버스 운행하지 않는다고 했었는데 막상 입학하고 보니 다행히 저희 동네까지 스쿨버스가 운행되고 있더라고요. 어, 가장 중요한 부분은 워크퍼밋과 무상교육 관련 내용인데 저희가 워크퍼밋이 있으면 아이가 무상교육 대상이라는 정보를 듣고 학교 입학 전에 아이 인터뷰를 보기 위해 인터뷰 예약을 잡고 교육청에 방문하는 과정이 있어요. 인터뷰 내용은 선생님 한 분이 아이를 데리고 일 대일로 영어를 어느 정도 할 수 있는지 간단히 테스트하는 정도인 것 같았어요. 저희 아이는 다행히 재학년으로 들어갔지만 입학하고 보니 한 살 많은데 영어를 못해 한 학년 밑으로 입학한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인터뷰 내용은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아이가 따로 인터뷰를 진행하는 동안 저희는 담당자님에게 학비 환불에 대해서 문의했어요. 그 결과 환불 절차를 진행해 주셨어요. 생각보다 친절하고 적극적으로 도와주셨어요. 이 부분은 아직 아이가 학교에 정식으로 입학하기 전이어서 가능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가 학교 알아볼 때 참고했던 점인데 학교 평점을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어요. 저희도 캐나다 오기 전에 아이가 다닐 학교가 괜찮은 학교인지 이 사이트를 통해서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 이 사이트 주소는 하단 캡션에 남겨놓을게요.